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얘기 먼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취임 뒤 최저치를 기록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갤럽 조사인데요. 한국갤럽이 지난 5월 28일부터 30일까지 전국 만 18살 이상 1,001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한 결과를 보면 직무수행 긍정평가가 21%, 부정평가가 70%로 나타났습니다. 표본오차는 95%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고요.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긍정평가가 취임 뒤 최저치, 부정평가는 취임 뒤 최고치. 당장 식물 대통령이다 이런 평가가 나왔는데 이런 상태에서 국정 운영 제대로 좀 정상적으로 가능한 상태인가요? 어떻게 보세요?
그래서 지금 이대로는 어렵죠.
네.
뭐 여기서 좀 지지율 변화가 있어야 권위와 신뢰 이런 걸 좀 회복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이 상태가 계속되거나 아니면 더 나빠지면 어렵다고 봐야죠.
네.
지금도 사실은 공무원들 잘 안 움직이거든요.
네, 그렇군요.
그래서 그 잼버리 새만금 잼버리 사태, 또 뭐 엑스포 유치 실패, 뭐 이런 또 좀 굉장히 이상한 일들이 계속해서 <laughs> 벌어질 가능성이 있죠.
네. 네네.
이 잘못하면 나라가 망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빨리 좀 회복이라고 할까요?
네.
자세 전환이라고 할까요? 뭐 좀 변화가 필요해요. 그런데 좀 답답하네요. 별로 변화된 모습을 보이는 것 같지 않아서요.
네. 일단은 뭐 이번 여론조사 결과가 나온 시점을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채상병 특검법 관련해서 이제 거부권을 행사를 했고, 그다음에 국회가 재표결을 했는데 거기서 여당이 특검법을 주도적으로 부결시킨 직후에 나온 이제 결과라는 점이 주목되는데, 지지율 하락의 원인 뭐라고 진단하고 계세요?
조금 멀리 보면 총선 참패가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태인데, 우리 국민이 압도적으로 찬성 여론이 높은 채상병 특검법을 용감하게
네. 네.
거부권 행사를 하고 또 여당에서는 그걸 부결시켰죠. 그러니까 이 국민이 화가 난 겁니다.
네.
쉽게 얘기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난 대선 때 찍은 사람들도 야 이거 안 되겠네 이제 이렇게 해서 지금 돌아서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총선 참패 뒤에도 반성하지 않는 모습, 이런 것들이 좀 반영됐다 말씀해 주셨는데, 특히 이번 지지율 조사에서 굉장히 많이 눈에 띄는 부분이 TK, 대구 경북 지역 지지율인데, 사실은 여기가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 기반이기도 해서 TK에서 긍정평가가 35%로 나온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많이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 일단 서울 같은 경우는 17%, 인천 경기가 18%, 그래서 수도권에서는 이미 20%대가 무너진 상황, 그리고 대구 경북 지지율도 굉장히 낮은 상황.
그렇다고 하면 보수 지지층들도 이제 윤석열 대통령한테 이제 등을 돌렸다. 보수 지지층이 분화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건가요?
예, 지금 등을 돌리고 있는 중이죠. 급속히 대구 경북의 긍정평가가 35%고요.
네.
부정평가가 54%입니다.
네. 네.
상당히 2년 전하고는 이제 정반대로 뒤집힌 거고, 그것도 이제 점점 더 벌어지고 있는 거죠.
네.
그다음에 특히 대구 경북 TK 정서를 가장 잘 아는 정치인 중에 한 사람이 유승민 전 의원인데요.
네, 그렇죠. 대구 지역구였죠.
이분이 어제 방송에서 평가를 어떻게 했냐면, 보수층에서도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이탈이 지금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네.
그 신호가 바로 이번 갤럽 조사인 결과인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또 연령층을 봐도 그래요. 지난 대선 때 20대 유권자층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겼거든요.
네. 아, 그랬군요.
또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랬었죠. 네, 맞아요.
또 뭐 60대, 70대 다 이겼고요.
네.
그런데 이번에 나온 걸 보니까 20대는 14대 71, 71대 14. 이건 뭐 말도 안 될 정도로, 예, 20대들은 뭐 이 정도면 거의 증오하는 수준으로 돌아섰다고 봐야 되고요.
아, 14%가 나왔군요. 긍정평가가. 네.
정반대죠. 그다음에 놀라운 건 이제 60대도 30대 61.
아.
그러니까 60대면 상대적으로 꽤 고연령층인데도 여기서 셋 중에 둘은 아예 못한다. 한 사람 정도만 아예 뭐 좀 잘하는 거 아니야? 이러고 있는 거고요.
네.
70대 이상만 49대 33.
네.
70대 이상에서 겨우 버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대로 가다가는 70대 이상도 돌아서지 않을까요? <laughs> 뭐 이제 그렇게 되면 진짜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지는 그런 상황을 지금 눈앞에 두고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대구 경북에 이어 고연령층까지도 조금씩 돌아서고 있다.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각한 상황이 계속 이어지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채상병 사건 같은 경우에는 지지율 하락의 가장 큰 원인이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기도 하셨는데, 지난주에 또 새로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채상병 사건이 경찰에 이첩되던 날이 지난해 8월 2일이었는데 이날 윤석열 대통령이 이종섭 당시 국방부 장관과 세 차례 통화를 했다. 직접 전화를 걸었다. 이게 이제 밝혀지면서 원래 대통령실 외압 의혹이었는데 이게 대통령 외압으로 뭔가 국면이 전환이 되는 약간 그런 상황이 됐어요. 이게 스모킹건으로 작용할 수도 있다. 이런 평가가 나오는데 어떻게 보세요?
예, 그럴 수 있죠. 이게 앞으로 이제 이게 진상이 드러나는 경로가 두 가지쯤 있을 겁니다. 하나는 이종섭 전 장관이 공수처에 가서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이 나한테 이렇게 얘기했다라고 이제 진술을 하는 <laughs> 방법이 하나 있고요.
네. 네.
또 한 가지는 어딘가 지금 두 사람의 통화 내용의 녹음 파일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아, 있다고 보시는군요.
예, 저는 있을 가능성이 좀 더 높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이게 이제 드러나면 뭐 smoking gun이 아니고 이제 뚝이 무너지는 그런 결과가 그러니까 이어질 수 있는 거죠.
네네. 네.
저 개인적으로는 이종섭 전 장관이 공수처에서 진실을 고백할 가능성보다는 어느 순간 갑자기 뭔가 이 녹음 파일이 드러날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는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사실 대통령실에서는 그때 이제 당시 통화가 그냥 일상적인 국무위원과 대통령 간의 통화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실제로 통화 내용에 대통령이 뭐라고 얘기를 했는지가 가장 궁금한 지점이잖아요. 이게 곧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네요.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대통령 격노설 관련해서 대통령실의 해명이 계속 변하고 있는 지점도 언론에서 많이 주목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최근에 Hankyoreh 보도를 보면 대통령실 관계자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수사권이 없는 해병대 수사단이 군사법원법에 맞지 않게 혐의자를 많이 만들었으니 바로잡으라고 대통령이 야단을 친 게 아니겠냐라고 하면서 사실상 격노설을 인정을 했는데 이게 왜 중요한 포인트냐면 사실 이전에는 윤석열 대통령한테 채상병 사건 보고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얘기는 뭐냐면 보고가 됐다라는 걸 인정을 했다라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다른 얘기인데 물론 이후에 대통령실에서는 공식적으로는 그 대통령실 관계자가 발언한 건 개인 의견이다 이렇게 하면서 약간 선을 긋긴 했는데 이러한 해명이 계속 이제 변화되는 해명들 이건 어떻게 보고 계세요?
그러니까 조금씩 자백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 <laughs> 좀 그런 것 같아요.
자백을.
이게 처음엔 격노한 사실이 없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다가 격노했다는 뭐 대통령이 격노했다 뭐 이런 그 전언들이 이제 녹음을 한 파일이 여기저기 존재하는 걸로 드러나니까 아니 격노는 했는데 대통령이 격노할 수도 있지 왜 그게 무슨 문제냐 이제 이렇게 나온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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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됐었죠. 네.
또 뭐 국방장관하고 통화는 했는데 그냥 대통령하고 장관하고 통화 자주 한다. 채상병 얘기는 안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이게 보니까 다른 정황 증거가 더 나온 것 같아요. 이미.
네.
예, 채상병 사건 관련해서 뭔가 얘기했다는 뭐 진술이 좀 있거나 아니면 뭐 보강할 수 있는 간접 증거가 드러나니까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으니까 이제 물타기를 하는 거죠. 아니 채상병 수사 관련해서 이런저런 대통령도 의견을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게 왜 무슨 문제냐? 이제 이렇게 이제 미리 예방주사를 좀 놓고 싶을 겁니다.
네.
근데 이게 이 큰 틀에서 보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뭔가 불법을 저질렀다는 거를 대통령실 사람들 입을 통해서 조금씩 자백하고 있는 장면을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게 아닌가.
네. 네.
그래서 저는 이 너무 대통령실 관계자 말 요거 자체에 매달리지 마시고요. 좀 더 큰 틀에서 자꾸 이 사건을 보시면 아, 뭔가 조금씩 실체가 드러나고 있구나.
네.
뭐 이런 걸 감을 잡으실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네. 하여튼 대통령과 연관된 게 가장 큰 게 VIP 격노설이었는데 결국 격노 자체는 약간 사실이 되어가고 있는 수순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아무도 부인하지 않죠?
자, 그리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도 이런 상황, 점점 이제 공수처 수사가 목을 조여오고 있는 상황, 이런 상황인데, 지난달 5월 30일 열린 국민의힘 의원 워크숍에 가서, 자, 이제 지나간 건 다 잊어버리자 이러면서 이제 맥주를 돌리고, 그 다음에 워크숍 떠나기 직전에는 어퍼컷 세러머니를 해가지고 지금 이럴 때가 아니다라고 하는 비판을 좀 받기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어제였죠. 3일에는 깜짝 발표를 했습니다. 동해 140억 배럴 규모의 석유가스 개발 소식을 직접 전했는데, 이러한 행위들 이거 어떻게 좀 보시는지 궁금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지지율 이제 회복이나 앞으로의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좀 어떻게 해야 된다고 보시는지.
근데 걱정해요. 이분이 좀 약간 이 초현실적 자아 이런 걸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또 이제 멘탈을 이렇게 보니까 우리가 뭐 멘탈 갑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이분은 너무 멘탈이 강해서 이게 혹시 처음부터 멘탈이 없는,
네. <laughs> 멘탈 자체가 없다.
멘탈 자체가 없는 건 아닌가 뭐 이런 의심이 들 정도로 참 잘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이벤트 정치를 계속하고 있죠.
네.
뭐 2주년 기자회견 해줄게. 이재명 대표, 뭐 만나줄 테니까 뭐 와서 한번 얘기해 보세요.
만나줄게.
뭐 이렇게 하고 기자들 불러서 계란말이 해주고 김치찌개 하고 괜히 그 기자들 욕만 먹게 만들고.
네. 네. 그죠. 질문도 못하는 기자들 만드는 약간 <laughs> 상황이었죠.
네. 근데 이게 지금 이럴 상황이 총선에서 참패했잖아요.
네.
그러면 이게 내각제 같으면 정권 내놔야 되는 겁니다. 근데 다행히 대통령제니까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그럼 앞으로 국정을 어떻게 해가지? 이 어떤 큰 그림의 변화, 구조의 변화, 시스템의 변화를 추구해야 되는데 전 좀 기대를 했어요. 총선 참패 이후에.
네.
근데 지금 가만히 보니까 아예 그럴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야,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이제 야, 이거 어떻게 하면 좋으냐.
네.
남은 길은 사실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뭐 사퇴하거나 아니면 쫓겨나거나 뭐 이런 뭐 방안, 아니면 대통령 임기를 좀 3년은 너무 기니까 조국 혁신당에서 얘기했던 대로 좀 줄일 테니까 그럼 여야가 임기 단축 개헌을 좀 하고 분권형 대통령제로 좀 개헌도 하고 그 사이에 내가 한 2년 정도에 요거는 꼭 하겠다.
네.
뭐 연금개혁 뭐 이라든가 노동개혁, 교육개혁 요것만 좀 하자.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야당하고 이른바 빅딜을 좀 해야 되는 거죠. 그나마 지금 제가 얘기한 이제 두 번째 방안이 좀 더 합리적인 것 같은데 지금 어떻게 할지 잘 예측이 안 돼요. 송채경화 기자는 윤석열 대통령이 어느 쪽 길, 제가 말씀드린 그 앞에 길 버티다가 그냥
<laughs> 쫓겨나는 길이나 스스로 그만두는 길이나.
쫓겨나거나, 예, 아니면 뭐 좀 개헌 쪽으로 해서 돌파구를 여는 쪽하고 어느 쪽으로 가능성이 높다고 보세요?
네. 네.
아무래도 두 번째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요?
그게 이제 합리적이죠.
네.
그러니까
그래서 여권에 있는 사람들도 개헌 카드가 아예 없는 건 아니다. 그 카드를 마지막 순간까지 갖고 있는 거 아닐까 이런 얘기를 많이 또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 기자들이 미래 예측을 잘 못하는 게 너무 합리적으로 <laughs> 예측하기 때문에 이 현실은 굉장히 비합리적이고 비현실적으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
그래서 제가 지금 약간 농담처럼 얘기했지만 이 굉장히 좀 무섭습니다.
네.
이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지 지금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게요. 사실 개헌 제안을 하더라도 이게 개헌에 대해서 국민투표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절차가 있기 때문에 좀 하려면 빨리 해야 되는데 이게 시점이 언제가 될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아, 그리고 동해 그 석유가스 개발 소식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발표한 건 이건 어떻게 봐야 돼요?
뭐 좀 지지율도 안 좋고 하니까 뭐 우리 이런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이걸 자랑하고 싶었겠죠. 근데 이걸 이 담당 장관이나 그 부에서는 이걸 발표할 줄 몰랐다고 그래요.
그러게요. 저도 오늘 보도 보고 아니 어떻게 산업부에서 모를 수가 있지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대통령실에서 야, 이거 발표할게 그러니까 거기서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이제 이러다가 끌려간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이런 정도 내용을 가지고 대통령이 왜 발표를 하죠? 이건 장관이 기자 간담회에서 뭐 이런 것도 있는데 뭐 경제성이나 이거 좀 더 따져봐야 됩니다.
네.
이 정도가 딱 맞는 건데요. 이게 이제 상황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좀 조급하고 다급해서 이렇게 한 것 아닌가. 근데 이게 이제 굉장히 조롱거리가 돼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이미 옛날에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은 아, 옛날에 뭐 박정희 때 말이야 그러면서
맞아요. 그때도 그랬다가 좀 흐지부지 됐었죠. 안 나오고.
예, 아마 송채경 기자는 잘 모르실 수 있어요. 근데 그때 그 나이가 좀 든 사람들은 아, 박정희 때 우리나라 석유 나왔대. 그래가지고 뭐 그 작업모에다가 석유를 담아서 뭐 그땐 각하라고 했으니까요.
네.
각하한테 갖다 바쳤대. 뭐 그런 온갖 얘기들이 다 있었는데 꽝인 걸로 드러났거든요. 그 이제 유신독재 한복판인데 저는 그 장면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네.
야, 이게 진짜 윤석열 대통령하고 현 정권이 이제 너무 다급하니까
네.
<laughs> 별일을 다 벌이는구나. 이렇게 의심부터 하게 되더라고요.
네.
참 걱정입니다.
이게 그리고 나중에 만약에 실제로 시추했는데 안 나오면 또 안 나오는 대로 또 이게, 네.
이걸 곱빼기로 먹는 거죠.
그래서 좀 걱정이긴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들으려고 하는데요. 덧붙일 말씀 있으실까요?
예, 윤석열 대통령이 총선 참패했는데 지금 행동하는 거 보면 총선 압승한 사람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런 식물 대통령 상태로 앞으로 3년을 가겠다는 건지 좀 제발 좀 정신을 차렸으면 좋겠는데 이게 윤석열 대통령 개인한테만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는 윤석열 대통령을 대통령으로 만든 사람들이 좀 책임을 져야 되는 것 아닌가.
네.
그래서 임기 단축 개헌을 하도록 좀 강하게 밀어붙여서 설득을 해야죠.
어떻게 책임져야 될까요? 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을 좀 불행한 대통령으로 만들지 않기 위해서도 또 이른바 보수 진영이 나락으로 빠지지 않기 위해서도 이제 윤석열 대통령을 좀 질서 있는 퇴각을 할 수 있게 도와줘야 되는 것 아닌가. 그래서 이른바 보수신문 논객들이나 좀 보수 성향 학자들이 좀 더 앞으로 적극적으로 좀 나서 주셨으면 참 감사하겠다.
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굉장히 뼈가 있는 <laughs> 마무리 말씀이었습니다. 자, 오늘도 깊이 있는 분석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